우리나라 토종 기술로 개발을 해낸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이 웨스팅하우스 쪽과의 영향도 적고 해외 수출도 이미 진행하고 있는 이 두 가지 키워드에 딱 맞는 기업을 오늘의 대박주로 가지고 왔으니까 어, 여러분들 오늘의 대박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시죠? 어, 이제 좀 마무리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다음 주 좀 맞이를 해야 될 그런 시간에 있는데요. 어, 주말간에 트럼프 대통령 관련된 이슈가 꽤 많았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와의 다툼도 있었고, 어, 특히나 이제 시진핑 중국 주석과의 전화통화도 있었죠. 자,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원전 수출 금지령을 어, 트럼프 대통령이 내놨습니다. 자, 이제는 원전을 무기로 활용하려고 하는 미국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텐데, 자, 이 영향이 분명히 우리나라 팀 코리아, 아, 우리나라 원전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웨스팅하우스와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로열티를 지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전의 수출 활로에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일부 조정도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중장기적으로는 어, 전혀 상관이 없을 것이다. 그래서 다음 주는 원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조정 기간이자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시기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 내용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로운 어, 원전 관련주가 좀 떠오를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종목을 대박주로 가지고 왔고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어, 상승이 시작되면 제이의 두산 에너빌리티만큼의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종목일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영상 중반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에도 여러분들한테 참여 방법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주식 공부방 그리고 오늘의 대박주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가 됐다. 아, 물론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된 상황입니다만 어, 중국행 원전 설비 수출 허가를 중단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미국과 중국이 원래는 이 관세를 음, 미국이 중국 쪽에 유예이자 완화를 시켜준다. 자, 그러니까 중국은 미국한테 뭘 해준다 그랬죠? 희토류 수출 재개를 해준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희토류 수출 재개가 안 되니까 트럼프가 화가 나서 다시 한번 관세 이런 얘기가 나왔었던 건데, 어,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통화를 통해서 이제 구 일에 미중 협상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냥 뭐 구 일에 협상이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했었는데 미국이 이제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닌 거죠. 희토류는 미국한테 굉장히 중요한 광물이었습니다. 어, 관세는 사실 미국이 안 받던 걸 받는 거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아, 뭐 그냥 희토류 안 팔면 우리가 갑이지 뭐, 어, 솔직히 말해서 갑질을 했던 건데 이제는 미국도 하나의 무기가 생겼다는 거예요. 바로 전력의 수요가 굉장히 가파라지면서 중국행 원전 설비를 볼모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희토류 수출 재개를 해주기 전까지는 우리도 너네한테 원전 설비 수출 못 해줘. 어, 너네한테 어, 사실 엔비디아는요. 갑자기 엔비디아 얘기를 하는데 엔비디아는 대만 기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친화적인 어, 내용이 나왔었던 거예요. 첨단 장비, 첨단 반도체를 수출하지 않겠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적으로 에이치비엠이 탑재되지 않은 버전으로 중국한테 납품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활로가 있었는데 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이 반드시 미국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활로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결국은 원전을 본인들이 컨트롤하겠다 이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원전의 관심도가 높고 필요도가 높으니까 결국은 희토류 팔기 전까지는 우리도 원전 못 팔아 이겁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까지 사실 이게 지속될 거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어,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재개를 하면 다시 한번 이 원전 수출은 허가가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구 일 앞으로 이틀이나 남았고요. 그리고 결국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다시 언제 재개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 여파가 지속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나라한테는 이게 무슨 영향이 있냐라고 한다면요. 우리나라가 이번 체코 원전도 마찬가지고 뭐 바라카 원전 수주도, 수주도 마찬가지고요. 미국 웨스팅하우스의 원전 설비 기술을 기반으로 우리나라 원전 기술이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로열티 명목으로 지불을 해야 되는 게 항시 예, 붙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수출 허가 중단에 뭐가 아, 들어가 있냐면 웨스팅하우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야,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가 중국행 원전 수출에 먹구름이 드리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럽 쪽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럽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어, 중국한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결국은 미국이 수출 안 해 해버리면 우리나라는 웨스팅하우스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전까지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이 어, 다음 주에 어, 팀코리아 쪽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십육조 원 체코 원전 최종 계약 체결이 됐고, 사실 이제는 어떤 기업이 우리가 알고 있었잖아요. 대부분은 두산에너빌리티, 뭐 한수원, 그 다음에 한전 관련된 기업들 이렇게 해서 어느 기업들이 들어가는지 현대건설 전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 기업들 위주의 상승을 나와 주다가 이제는 기자재 공급 그리고 시공 계약 어, 누가 할 것인가, 결국은 이 부분 어떠한 원전 관련된 기자재를 영위하는 기업이 수혜를 받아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는 좀 귀추를 주목을 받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상승폭이 갑자기 한신기계라든지 이런 소부장 기업들 쪽으로 낙수 효과로서 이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 이제는 다시 한번 이제 웨스팅하우스 관련된 분위기로 또 다시 한번 이제 원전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다. 구 일 전까지는 다시 한번 사그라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래서 웨스팅하우스와 그리고 어, 원전 설비와 관련돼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에서는 어, 조정이 좀 나와줄 수 있고, 반대로 여기서 이탈한 그 자금들이 이와 관련 없는 우리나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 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이런 말씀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체코 쪽에 원전 수주를 한 게 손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 실제로 그렇게 막 이득이 되는 사업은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중장기적으로는 유럽 시장에 마수거리 원전 수주를 냈다라는 거, 그 부분에 의미가 있는 거고, 어, 체코뿐이 아니라 체코를 시작으로 유럽 쪽 원전 시장에 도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은 두산에너빌리티도 결국은 이런 웨스팅하우스라든지 다른 원전 쪽이 아니라 본인들만의 어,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이제는 어, 좀 보다 자유롭게 원전 수주를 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원전이 독자적인 기술력과 시장 확장을 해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실제로 어, 이 체코 원전 수주가 좋지 않았다면 뭐하러 프랑스가 원전 수주를 그렇게 따내려고 했겠습니까? 자, 한국 원전 수주를 방해하려고 스파이 활동까지 했다라는 내용이 체코 방첩기관에서 나왔어요. 방첩은 간첩을 방지하는 기관입니다. 어, 그래서 체코 방첩기관이 보고서를 냈는데 이게 프랑스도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그러니까 프랑스와 체코 간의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더군다나 유럽 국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프랑스가 이런 식으로 어, 체코 쪽 어, 수주를 방해를 했다고 이런 식으로 사실 생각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체코 쪽에 간첩을 보냈다는데 뭐 체코 말고 다른 국가들한테는 뭐 프랑스에 간첩이 없겠습니까? 이런 생각이 다시 사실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프랑스가 이렇게까지 탐냈었던 이유는 결국적으로는 체코를 시작으로 루마니아, 뭐 영국, 뭐 스웨덴 많잖아요. 다시 한번 탈원전 폐지를 외치면서 다시 한번 원전을 짓고 있는 유럽 국가들이기 때문에 지금 특히나 유럽의 가장 큰 어, 먹거리 중에 하나인 영국입니다. 영국이 돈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영국의 수조 원대 계약 어, 이거를 따내려고 모든 원전 기업들이 지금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본다면 프랑스의 이러한 내용이 좀 어느 정도 이해는 됩니다. 굉장히 좀 중요한 수주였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결국적으로는 요렇게가 됩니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원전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들, 그리고 어, 건설 중인 국가들에 대한 표인데요. 그 중에서도 원전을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나라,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중국과 러시아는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미국, 프랑스, 한국이었고, 그리고 특히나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요번 어, 간첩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은 많이 불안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 간의 경쟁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우리나라는 미국 쪽, 웨스팅하우스 쪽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느 정도의 어, 로열티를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우리나라가 미국 좋은 일을 하는 게 될 수도 있겠지만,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부분들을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하나하나씩 만들어 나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그 중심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는 것이고, 어, 추가적으로 그 외적인 우리나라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원전 시장은, 그리고 특히나 우리나라 원전 시장은 그냥 우후죽순 올랐을 그런 시기에 상승이 또 나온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이제는 좀 선택과 집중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두 가지 키워드다. 해외 수주와 밀접한 기업이자 말씀드렸던 대로 이 웨스팅하우스와의 기술, 이 원전 설계 기술이 아니라 웨스팅하우스의 기술이 아니라 한국판, 한국 원자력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 기업이 다시 한번 좀 떠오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전히 어, 무역 갈등 여파는 남아있고 중국행 원전 설비 수출 허가가 중단돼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구 일에 이게 온전하게 허가가 날지 아니면 중단 상태가 이어져 나갈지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월요일서부터는 요 두 가지 키워드가 굉장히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적으로는 이 체코, 어, 수주를 통해서 이제 유럽 국가들, 뭐 튀르키예와도 원전 건설 논의 중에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왔고요. 특히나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아랍에미리트의 바라카 원전의 영향이 있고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남아 쪽에 관련해서 이제 인접한 국가들, 그리고 특히나 우리나라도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원전 건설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이 체코 원전 수주가 지금 당장은 돈이 안 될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나라의 향후 몇십 년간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그 첫 번째 단추를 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적으로는 어, 독보적인 기술을 언제까지나 사실 로열티를 지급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 독보적 기술을 진행하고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업들 위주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요, 말씀드렸던 해외 수출, 바로 한수원과 함께 해외 원전을 어, 수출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요. 자, 그리고 특히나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 기술인 분산 제어 시스템을 뭐다? 독점 우리나라 토종 기술로 개발을 해낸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이 웨스팅하우스 쪽과의 영향도 적고 해외 수출도 이미 진행하고 있는 이 두 가지 키워드에 딱 맞는 기업을 오늘의 대박주로 가지고 왔으니까 어, 여러분들 오늘의 대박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기 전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 말씀드리고 오늘의 대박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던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 간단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네가 뭔데 주식 공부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느냐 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자기소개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요. 저는 투자 자산 운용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 자격을 보유한 말 그대로 전문가입니다. 어, 금융투자협회가 이렇게 자격시험에 합격했다라고 어, 인증을 해준 이렇게 어, 회장님 도장도 찍혀져 있죠. 자, 그래서 유튜브에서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하는 어, 그런 아무나 얘기하는 그런 가짜 전문가는 아니고요. 실제로 전문 자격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자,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대박주들에 관련된 향후 흐름들, 그리고 시장 분석, 내지는 실시간으로 나오는 시장 이슈, 그리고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여러분들 영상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도권 금융회사 투자자문사에 다니다가 최근에 좀 퇴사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개인 연락처로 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뭐 따로 이렇게 돈을 받거나 아, 그런 방이 아니고요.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대박주들, 그리고 제가 괜찮게 보고 있는 거 저 혼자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함께 나눠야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좀 사랑해 주십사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무료 주식 공부방이니까요. 어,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최근에 제가 좀 회사를 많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다시 유료로 바뀌어도 이상한 방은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유료로 그럼 바뀌면 뭐 그때 가서 돈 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 주실 수 있는데, 들어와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어, 요 영상, 요 유튜브 보고, 어, 연락드렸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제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게 해드릴 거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발송해 주시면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누구든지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대신에 뭐라 말씀드렸죠? 구독이랑 좋아요만 반드시 좀 부탁드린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그렇게 좋으면 너나 해. 왜 이런 걸 또 운영을 하니? 너가 매매하면 되잖아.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회사를 알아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는 이제 채널이 좀 많이 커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 어, 많이 좀 성장을 해줘야 제가 시장에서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프로라는 사람을, 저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시장의 가치를 높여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정보 많이 받아가서 좋은 거고, 저도 정보를 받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 늘어나야 제가 어, 나 이거 봐라, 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어, 그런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저도 좋은 조건으로 새로운 회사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거기서 나온 또 고급 정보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어, 선순환 구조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참여해 주지 않으신 분들이더라도 함께 저는 채널을 키우고 여러분들은 좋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이 선순환 구조에 함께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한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이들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 마치고 오늘의 대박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우리기술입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드렸었던 기업이기도 한데요. 어, 우리기술은, 에, 우리나라의 이제 디씨에스라고 하는 원전 계측 제어 설비를 개발을 해서 이제 전 세계에 딱 두 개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원전 계측 제어 설비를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원전, 어, 설비 기술 중에 하나인데 웨스팅하우스와는 그래도 비교적 좀 자연스러운 그런 기술력을 보유 중에 있고, 아, 특히나 두산 에너빌리티 쪽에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의 에스엠알 연구를 하는 그 안에도 들어가 있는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이 바로 우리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최초로는 신한울 원전 삼 호기 구조물 공사를 다시 한번 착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 기술의 원전 계측 제어 설비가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물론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만 현 시점 기준으로는 가장 빠르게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여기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우리 기술이 어찌됐든지 간에 앞으로의 성장세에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면, 씨피유 모듈 공급을 어, 받았어요. 근데 이걸 보면 좀 이상하잖아요. 원전에 왜 씨피유 모듈이 들어가지? 원전에 왜 갑자기 반도체 얘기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말 그대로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원전의 위험성, 어, 원전의 계측, 방사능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가 실시간 감시를 해주는 AI 원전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분야다라고 좀 할 수가 있거든요. 모든 분야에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좀 적용이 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특히나 한수원이 이 샘 알트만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가 최근까지 회장으로 있었고 최대 주주로 지금 위치를 해 있는 오클로와 함께 손을 잡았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결국은 이 AI 관련된 오클로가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가 음, 우리나라 원전 기술에 무슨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에이아이가 원전에 무슨 도움을 줄 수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바로 우리 기술의 원전 계측 제어 설비에 도움을 줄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독보적인 기술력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한수원과 함께 해외 원전 진출 중에 있기 때문에 차후 팀코리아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떠오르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단연코 우리 기술이 그 수혜를 받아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술 차트를 좀 보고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어, 여러분들한테 우리 기술을 한 요맘때쯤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자, 그런데 상승 이후에 어, 다시 한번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어, 그 당시의 주가와 어, 크게 차이가 없는 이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 구간 때도 마찬가지였고 지금 구간 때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이제 요 라인이죠. 결국은 박스권 그리고 천장이었던 부분이 요렇게 쭉 무너지기 시작을 하니까 하락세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본다면 하단에 박스권이 만들어졌고 기존에 있었던 이 상단 박스권 있죠. 자, 요 라인에 정확하게 지금 중심지에 있어요. 그래서 요 라인에서 계속해서 진폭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무너졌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진폭이 줄어든다는 거는 둘 중에 하나를 의미를 합니다. 이제는 어, 나갈 사람 다 나갔다라는 의미가 되는데 그 나간 물량이 말 그대로 물량을 털은 건지 아니면 말 그대로 어, 물량을 넘긴 건지 이걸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진폭을 줄이고 나면요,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냐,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 폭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그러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 우리 기술이 현재 상황으로 어, 봤을 때 올라갈 확률이 그래도 보다 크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자, 그래서 결국은 다시 한번 상단 박스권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 삼천이백 원 라인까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일 차적으로는 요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이천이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천이백팔십 원에 있는데 이천이백 원까지만 아, 하방을 좀 열어놓으시고 상방으로는 이천육백 원까지 열려져 있는 상황이고 그 이상으로 가게 된다면 어, 삼천이백 원, 삼천삼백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현재 시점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주봉으로 보면 이게 좀 더 명확해지는데 주봉 보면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어, 그 전에 뭐 이렇게 박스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봉으로 보면 박스권이 좀 더 명확해지죠. 실제로 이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리고 그 안에 정확하게 중간에 또 다른 박스권이 있는 거고, 그래서 요 박스권에 지금 바닥에 위치해 있는 거고 이렇게 쭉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하단 박스권을 돌파를 해줬어요. 그런데 요 라인 맞고 지금 떨어진 거거든요. 그죠? 보이시죠? 요 라인에 맞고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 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이탈하게 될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거래량이 붙어줬어요. 거래량이 붙어줬습니다. 거래량이 붙어줬을 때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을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박스권, 커다란 박스권의 상단까지 우리가 한번 목표가를 잡고, 어, 우리 기술 한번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술은, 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공부방 통해서도 코멘트를 드릴 예정인데, 어, 켐트로닉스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에요. 어, 요 라인에서, 어, 쭉 상승이 보여졌는데 이만 팔천 원까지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요 코멘트를 드린 이유는 당연하게도 요 라인을 뚫어줬기 때문입니다. 요 아래에서 요렇게 움직이는 거 관련해서는 코멘트가 안 나가요. 어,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에, 어, 왔을 때, 요건 브이아이 걸렸을 때 심텍 말씀을 드린 거고요. 브이아이가 걸리거나 아니면, 어, 요 라인, 요 라인을 뭐 뚫어준다, 아니면 요 라인을 이탈하라고 한다. 요런 굉장히 중요한 시점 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기술도 이렇게 좀 공유를 드릴 예정이고요. 어, 많이들 좀 참여를 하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참여 방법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육이사에 오사삼이 번으로 어, 요거는 좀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 발송을 해드릴 건데, 어, 요거를 반드시 좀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 모르잖아요. 우리가 구 일에 트럼프가 원전 수출 통제를 풀지 안 풀지 모르잖아요. 근데 지금은 푼다라는 쪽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건데 막상 구 일에 갔더니 안 풀어버리네. 이러면 원전 쪽에 지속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우리 기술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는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제가 거짓말하는 사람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 실시간으로 바뀌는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공부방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기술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해보거나 아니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칠육이사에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고 들어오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음 제가 뭐 구독자 이벤트로 현금, 경품 드릴 능력도 안 되고요. <laughs> 채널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나중에 좀 크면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구독을 눌러달라고 하자니 또 무언가 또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게 바로 어, 이렇게 공부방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칠육이사에 오사삼이 번으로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 도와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댓글창에 들어오는 링크도 걸어놨어요. 그래서 댓글 클릭하고 어, 들어오셔도 되고요. 어, 문자 메시지를 그러면 뭐하러 남기냐, 댓글 클릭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제가 특별 혜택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을 위한 앞으로 제휴사와 함께하는 깜짝 퀴즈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한테만 어, 드리는 깜짝 퀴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자, 퀴즈 내용은 요겁니다. 다음 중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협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박프로 구독자라면 모두들 아셔야 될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보기 나가겠습니다. 일 번 중국, 이 번 우즈베키스탄, 삼 번 콜롬비아입니다. 문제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답을 뭐 일 번이다 라고 생각하면 일 번, 이 번이다 생각하면 이 번, 이런 식으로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정답에 해당하는 숫자 입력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경품 전송 목적 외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다른 곳에 뭐 유출하거나 절대 그런 일은 없다라는 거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걱정하시는 분들 위해서 말씀을 한번 좀 드리고요. 자, 그럼 경품이 뭐냐? 아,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제 앞으로 어, 시장 자체가 제 궤도에 오르게 됐을 때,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운 시장일 텐데, 이러한 와중에 어떠한 종목이 좀 주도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 향후 높은 확률로 내지는 높은 급등 예상폭이 예상이 되고 있는 급등 예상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전부 다 드리고 싶지만 저는 이제 몸이 하나인지라 제가 그동안 제도권 회사에서 일하면서 친분을 쌓아놨던 다른 회사라든지 아니면 다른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좀 부탁을 해놓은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박프로 제휴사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나가고 있는 급등 예상 종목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몇 가지 예시를 좀 들어보면 어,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심텍 같은 경우에는 고가 기준 삼십오 퍼센트, 세아베스틸 고가 기준 삼십오 퍼센트, 마이크로투 나노 같은 경우에도 삼십 퍼센트, 셀트렉아이 같은 경우에도 삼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협상에 어려움을 겪는 이 나라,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숫자 입력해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약속드리고 더 좋은 소식 들고 오는 박프로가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